지금 이미 앞에서 여러분들 머리를 구십팔 퍼센트 쓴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는 많은 걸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이제 해석했을 때 이 오형식이라는 구조 안에서 우리가 이제 내신뿐만 아니라 이제 모고 분석을 했을 때도 예, 문장을 이렇게 이렇게 끊어서 어, 내가 주어 목적을 잡았어. 그럼 나머지는 다 수식어야. 이렇게 괄호칠 줄 아는 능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면 자동사, 타동사는 예, 필수죠, 필수. 자, 이래서 오형식 여기 있지? 이거 모르는 사람 있어? 네, 모르는 사람? 네, 없으면 얘기하시고. 자, 자동사가, 이제 자동사는 이런 것들이 있다. 네, 우리가 타동사, 자동사. 그럼 자동사는요, 사실 모든 단어, 예를 들어 만 개가 있으면, 네, 자동사는 대략 한 백 개? 두 개 합쳐서 백 개가 안 돼요. 얘가, 얘가 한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안 돼. 나머지 한, 한 백 개? 한 팔십 개에서 백 개? 나머지 싹 다 타동사야. 그래서 자동사는 그때그때 한번 외우는, 나오는 대로 외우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가 되다라는 뜻도 있어. 음, 잠깐만, 슬립, 이런 거 있죠. 자, 일형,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형식은, 그러니까 일형식은 혼자 하는 거. 네, 혼자, 혼자 하는 동사. 뭐든지 다 혼자 해. 이형식은 뒤에 나와요. 뒤에 있나? 뒤에. 네. 여기 이형식이 있습니다. 네, 앞에까지 일형식. 그래서 이런 동사들이 자동사다. sleep, run, rise, become. 몇 개 더 써봐. 자동사. Occur. 그죠? 그 다음 emerge. 네. 그 다음에 happen. 그 다음에 operate. 뭐, 그 다음에 take place. 네. 뭐 consist of. 음, 네. 그래서 이런 go가 일형식으로 쓰면 가다고, 이형식으로 쓰면은 뭐뭐가 되다 뜻이 있어. Go가 뭐뭐가 되다. Go bad. 그러면 상했다라는 뜻입니다. Go. 네. Go는 일형식, 이형식 다 있다. 그래서 가다로 썼을 때는 뒤에가 이제 부사죠. 부사. He went fast. 그는 빨리 갔다. 네. It went bad. 뒤에 형용사가 나오면 이형식이다. 그래서 지금 앞부분은 자동사, 타동사를 확실히 구별해 보세요 라고 나온 거죠. 그래서 runs, 그러니까 run이라는 것도 자동사도 있고 타동사도 있어요. 그래서 타동사로 썼을 때 run은 운영하다 뜻이 있습니다. 자동사는 달리다. 근데 move도 자동사 쓰면 이, 이동하다, 이사하다. 그 다음에 타동사는 옮기다.
넘겨봐. 해봐. 일 번부터 육 번. 몇 형식인 것까지. 네. 답 썼어요. 칠판에. 그럼 tell은 어, 우리 앞에서 잠깐 했던 거야. 사형식도 있고요. 오형식도 있어요. 그래서 뒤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를 봤을 때 사형식입니다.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말하다. 근데 이 자리에 to부정사가 오면은 목적어에게 목적격 보어 하라고 얘기하다. 그래서 이거를 오형식이라고 보십니다. to부정사가 나오면 얘는 오형식이에요. 예, 질문 있어요, 여기? 없지? 예, 예, 연결되지? 어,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일 학년, 중학교 일 학년. 넘겨. 자, 여기는 이제 이 형식이죠. 어, 이 형식은 감각동사를 모르면 안 되죠. 어, look, smell, taste, 뭐 어쩌고 얘네. 예, 필수, 필수. 자, 플러스 뭐가 있어? 어, 되다 동사 있죠. become. 그다음 be동사. 그 다음에 remain, 예, stay. 얘네까지 포함이다. 얘네들을 다 이형식이라고 하고 얘네 뒤에는 형용사가 오죠. 형용사. 그런데 감각동사가 이렇게 똑같이 나왔어. 감각동사에 like가 나오면요. 명사가 온다. Like가 없으면 형용사야. Like가 없으면 형용사, like가 오면 명사. 그래서 become, be동사 얘네들도 다 이형식 자동사고 뒤에 형용사가 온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look 뒤에 형, 형용사였죠? handsome. 근데 like가 와야 명사로 들어오죠. 뜻은 똑같아요. 뭐뭐처럼 보이다. 해봐. 너무 쉬워요. 요거 오 번까지만 해봐. 일, 이, 삼, 사, 오.
네, 답 썼고. 그래서 like가 오면 명사, like 없으면 뒤에 형용사. 넘겨, 넘겨, 넘겨. 됐어? 네. 뭐 이거 안 해도 돼요. 네, 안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사형식에서 삼형식으로의 동사 전환. 이것도 뭐 모르는 사람 있나 이거? 그럼 수여동사죠. 수여동사 나오면 뒤에 목적어가 두 개 나오지. 네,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나온다. 얘가 사형식이죠. 네, 얘가 사형식이죠. 근데 어떻게 할 수 있어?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어. 그래서 수여동사들이 이런 거야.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다 주다지. 뭐뭐를 다 주다. 그럼 bring이랑 buy랑 다른 겁네. 얘가 과거로 썼을 때 비슷해 보이죠? 얘는, 얘는 과거가 brought고, 얘는 과거가 bought고. 그래서 bring은 to를 갖다 줍니다. bring to. 그럼 삼형식으로 썼을 때는 동사 나왔어? 그럼 이제 직접 목적어를 받아요. 얘가 결국 사물이야, 사물. 그래서 위치를 바꿔. 위치가 원래는 이제 간접 목적어가 사람이 나온다고 봐도 돼. 사람. 직접 목적어는 사물. 이렇게 목적어를 바로 두 개 취한 거를 사형식이라고 했죠. 그럼 삼형식으로 바꿔. 그러면 앞에 이제 수여동사가 똑같이 나오고 사물 목적어를 바로 받으면서 없었던 전치사 to, for, 네, of가 생긴다. 그리고 네, 간접 목적어를 뒤로 뺀다. 그럼 언제 to? 이럴 때 to. 언제 for? 이럴 때 for. 언제 of? 이럴 때 of. 그럼 차이는 뭐냐면 얘는 노력을 해, 노력. 얘는 노력 안 해, 거의. 네, 노력 안 하고 그냥 있는 그대로 주는 거야. 그래서 만들어줘. buy, 사서 줘. 만들어줘. 또 갖다 줘. 찾아줘. 이런 거죠. 그 give 얘네들은 있는 그대로 주는 거. 그래서 노력을 안 하면 to, 노력을 해서 주면 for, ask는 of. 이해돼? 다 알죠? 어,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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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이거는 안 해도 돼. 솔직히 안 해도 돼. 자, 오형식 갈게. 오형식.
그리고 오형식이 제일 중요하지. 오형식. 오형식 그 앞에까지만 할게요. 제가 잠깐 써도 되고 알면 안 써도 됩니다. 여러분, 오형식은 이거 저번에 했나? 했는데. 자, 목적격 보어가 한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목적격 보어가 명사인 경우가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 뭐, 뭐 make, 뭐 consider, 아니면 안 써도 돼요. 뭐 elect, name 이런 동사들이 나와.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나와. 얘 뭐야? 명, 목적어의 신분을 나타냅니다. 목적어의 신분을, 신분, 지위를 나타낼 때 이 목적격 보어의 명사가 온다. 이 번 목적격 보어가 형용사인 경우. 얘는 목적어의 상태다 그냥. 그다음 삼 번 목적격 보어가 어, 목적격 보어가 분사인 경우. 능동, 수동 구별. 그냥 여기까지만 써놔. 이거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번 같은 경우는 목, 이 목적격 보어가 이제 상태가 나왔다. 네. 뭐 일 번은 예를 들어 I named him Tom. 네, 얘 이름이죠. 나는 그를 톰이라고 지었다. 그래서 목적격 보어에 톰이라는 명사가 나왔죠. 그 다음에 I found it hard. 그래서 나는 그것이 어렵다는 걸 느꼈다. 알았다. 그래서 find가 오형식 쓰면은 알다야. 그래서 그것이 어려운 상태죠. 이 hard가 상태, 상태. 어려운 상태. 근데 삼 번 분사는 과거 분사, 현재 분사 얘기하는 거야. 즉 ing, 피피가 나와. 네, 잠깐만.
뭐 상관없어요. found 해요. 예. 뭐야. 음. 그럼 뒤에 이제 목적어가 나와. 똑같이. 얘가 과거 분사가 나왔죠. 네, 얘는 현재 분사가 나왔죠. 그럼 얘가 행동하는 거, 얘는 행동 당하는 거. 네, 그것만 잘 보면 돼. 가라. 나머지 다음 시간에 할게요. 여기까지.